안녕하세요. 유리입니다. 제가 유튜브를 잘 시작한 것 같습니다. 여기저기 지인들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. 올린 영어 일기 영어가 틀렸다고. 그래서 아침에 또 메시지를 본 게 있어서 제가 또 벌떡 일어나서 고치고 일어난 김에 동영상 찍고 있습니다. 이 영상은 영어 일기는 첫 번째 영어 일기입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영어 일기 중에 1번 5시 30분 뒤에 AM이 들어가 있는데 그것을 빼고 in the morning으로 해야 되나 봅니다. 아마도 저는 오후, 오전, AM, PM을 넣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아마 내용 중에 in the morning 있으니까 아침이라는 것을 표시가 나니까 그렇겠죠? 두 번째 2번 나는 커피를 좋아한다 에서 I like 다음에 to drink 넣어야 되고 3번 제가 비동사를 무시했습니다. Drinking 앞에 M 비동사 I am, M, M을 넣어야 됩니다. 그리고 오늘 영어 일기는 네 번째 영어 일기가 되겠습니다. 11월 10일 적었던 일기가 되겠습니다. 자, 네 번째 영어 일기입니다. 1. 어제 친구의 딸이 결혼을 했다. Yesterday my friend's daughter got married. 나는 가지는 못했다. I couldn't go. 새로운 부부가 행복하기를 빈다. I hope the new couple will be happy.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. Yesterday my friend's daughter got married. I couldn't go. I hope the new couple will be happy.
친구분이 저희 친구가 영어 발음하는 거 어색하게 천천히 하는 거 컨셉인지 물어보던데 컨셉 아니고 제가 왕초보이라서 그렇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일본어 일기 하겠습니다. 일본어 일기, 日本語日記. 어제 친구의 딸이 결혼을 했다. 昨日友達の娘が結婚しました。나는 가지는 못했다. 私は行くことができませんでした。 새로운 부부가 행복하기를 빈다. 新しいカップルの幸せを祈ります。 일본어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. 昨日友達の娘が結婚しました。私は行くことができませんでした。新しいカップルの幸せを祈ります。 네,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